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아유, 잘 부른다.
아, 잠깐만.
아니야. 이 노래 좀 이상하다.
왜?
이걸로 이 아까 민성이 부른 거야. 자, 여기서 다시 시작 나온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아이고.
응, 응, 그치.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그리고 아까 했잖아, 했던 거.
백두산 청국장 생기피키노.
응.
아빠, 아빠, 아빠 잠깐만.
응? 응?
잠깐만.
아빠, 내가 노래 불러줄게.
잠깐만.
응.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돼지.
돼지?
돼지?
돼지의 아빠, 내가 노래 불러줄게.
아까 봤던 거 중에서 네, 보여줄게.
미역국.
아빠가 여기서 어떤 거 있냐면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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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three, four, 북, 치키, 치키, 붕, 치키, 치키, 붕, 붕, 북, 치키, 치키, 붕, 치키, 치키, 붕, 붕.
이 노래 알아?
응.
겨루기 힘차게 씩씩하게 태권 태권 마주서서 인사하고 겨루기 태권 태권
아빠, 아빠 이런 거 알아?
어?